Hi guys, this is Nara. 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라입니다. 오늘은 개강 메이크업을 가지고 왔는데요. 저는 대학교를 졸업한 지가 이 년이 다 돼가서 개강 가는 거리가 조금 멀지만 요즘 제가 daily로 정말 자주 하고 다니는 메이크업이에요. 그래서 학교에도 하고 다니기 정말 좋은 메이크업 같아서 개강 메이크업으로 가지고 왔어요. 색조 제품은 학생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로드샵 제품 위주로 사용해봤어요. 정말 daily스러운 아이 메이크업이라서 블러셔랑 lip 제품만 조금씩 바꿔주면 충분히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메이크업이에요. 그럼 메이크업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코스알엑스의 토너 제품을 발라줄게요. 지난 favorite 영상에서 추천했던 제품인데 편하게 뿌려주면 되는 스프레이 타입의 제품이라서 아침에 바쁠 때 빠르게 스킨케어하기 좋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즘 아침마다 편하게 사용하고 있어요. 그 다음은 쓰리씨에서 나온 수분크림이에요. 이 제품도 favorite 영상에서 추천했던 제품인데 전혀 oily하지 않은 촉촉한 수분크림 제품이라서 화장하기 전에 사용하기 좋은 수분크림이에요. 가볍고 빠르게 흡수돼서 어, 요즘 아침 저녁으로 잘 사용하고 있어요. 리뷰가 궁금하신 분들은 favorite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그 다음 포니이펙트에서 나온 베이스 겸 선크림 제품이에요. 베이스 겸용이라 메이크업 전에 사용하기 좋고 로션같이 가볍게 흡수되고 백탁 현상이 없는 선크림 제품이라서 요즘 잘 사용하고 있어요. 전에 메이크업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했던 것 같은데 진짜 로션같이 가볍고 좋아요. 그 다음에 에뛰드하우스의 올데이 퍼펙트 쿠션을 사용할게요. 여름 휴가를 다녀오고 나서 너무 타서 맞는 쿠션이 없어서 가지고 있는 쿠션 중에 가장 어두운 색의 쿠션을 꺼냈어요. 이 퍼펙트 쿠션은 처음에 발랐을 때 그 피부 표현이 정말 예쁘고 커버력이 되게 좋은데 지속력이 조금 아쉬운 제품이라서 잠깐 마트에 가거나 짧은 약속을 갈 때 그럴 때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 그 다음 컨실러는 루나 컨실러를 사용할게요. 루나 컨실러 유명하다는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처음으로 써봤는데 왜 유명한지 알겠더라고요. 일단 피부에 촥 밀착되는 게 밀착력이 되게 좋고 커버력도 되게 좋더라고요. 코밑 혈관 부분이나 잡티에 발라주고 아까 썼던 퍼펙트 쿠션의 퍼프로 블렌딩 해줄게요.
그 다음 아임미미에서 나온 아임 루스 파우더를 사용할게요. 이 파우더는 양도 되게 많고 고정력이 정말 좋아서 하루 종일 메이크업을 지속시키는 데 되게 좋더라고요. 얼굴 전체에 가볍게 발라주고 눈 주위와 눈썹 부분을 좀 더 꼼꼼하게 발라줬어요. 그 다음 에뛰드하우스의 진저 밀크티 섀도우를 사용할게요. 약간 회색빛이 많이 도는 브라운 색상인데 이 제품으로 어, shading을 해줄 거예요. 진짜 자연스러운 그림자 같은 shading을 만들어주는데 얼굴 바깥 부분까지 사용하면 얼굴이 너무 흑빛이 돼서 코 shading 할 때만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코 윗부분이랑 코 아랫부분, 콧볼, 그리고 코 중앙 부분을 살짝 shading 해줘서 코를 조금 짧아 보이게 해줄게요. 그 다음 아임미미에서 나온 아임 아이섀도우 리미티드 베이지 색상이에요. 정말 포근한 베이지 색상이라서 daily로 가장 기본이 되는 베이스 섀도우로 사용하기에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 눈 위아래에 넓게 발라줄게요. 섀도우에 거울이 달려가지고 정말 편하더라고요. 싱글 섀도우에 거울 달린 제품은 진짜 처음 봤어요. 발색이 연한 제품인데 여러 번 덧발라서 발색을 조금 진하게 잡아줬어요. 그 다음 에뛰드하우스의 이백 년 된 초코가게, 약간 붉은 브라운 제품인데 아까보다 좁은 쌍꺼풀 영역에 발라서 음영감을 더해주고 아까 섀도우랑 자연스럽게 blending 해줄게요. 눈 위아래에 꼼꼼히 발라줬어요. 그 다음 정샘물에서 나온 아이펜슬 러블리 누드 색상이에요. 이 제품도 favorite 영상에서 추천했었던 제품인데 정말 너무너무 예쁜 핑크 브라운 색상이라서 삼각존에 요즘 거의 매일 바르고 있어요. 삼각존에 바르면 너무 진하지도 않고 여리여리해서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 다음 더샘에서 나온 아이라이너를 사용할게요. 정말 심이 얇은 펜슬이라서 조절하기에도 편하고 저같이 속쌍꺼풀이신 분들은 섬세한 아이라이너를 그리기에도 정말 좋아요. 오늘은 자연스럽게 브라운 색상으로 아이라이너를 그려볼게요. 그 다음 에뛰드하우스의 통기타 여신 색상을 사용해서 애교살에 발라줄게요. 골드 브론즈 느낌의 glitter shadow라서 브라운 섀도우를 사용했을 때 애교살에 바르면 정말 예쁘더라고요. 너무 튀지도 않고 자연스러워서 애교살이랑 눈 앞머리에 발라줄게요.
그 다음 더페이셔 뷰러로 속눈썹을 컬링해줄게요. 속눈썹 뿌리 부분을 여러 번 찝어줬어요. 그 다음 마스카라는 에뛰드하우스의 컬픽스 마스카라 브라운 컬러를 사용할게요. 고정력이랑 컬링력이 정말 좋고 브라운 색상이 되게 예뻐서 데일리 마스카라로 바르기 좋더라고요. 그 다음 다 쓴 이니스프리의 꽁꽁카라를 <laughs> 꺼내와서 컬픽스 마스카라를 묻혀서 눈 언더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언더 속눈썹이 정말 짧고 얇고 숱이 없어서 그냥 마스카라를 바르면 자꾸 살에 묻더라고요. 그래서 꽁꽁카라를 다 쓰고 버리지 않고 재활용해서 언더 속눈썹 마스카라 할 때 다른 마스카라를 묻혀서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 다음 스킨푸드에서 나온 아이브로우 파우더를 사용할게요. 제품은 되게 좋은데 내장된 브러쉬가 조금 되게 아쉬워서 <laughs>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브로우 브러쉬를 사용할 거예요. 먼저 밝은 색상을 사용해서 눈썹에 빈 곳을 채워주고 전체적인 큰 틀을 잡아줬어요. 그리고 눈 앞머리 부분도 브러쉬를 세워서 자연스럽게 채워줬고요. 다시 조금 더 진한 색상을 사용해서 눈썹 끝부분만 한 번 더 잡아줬어요. 눈썹이 끝으로 갈수록 진해지면 얼굴이 조금 더 입체적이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 다음 아이밈에서 나온 아임브로우 카라를 사용할게요. 어, 눈썹이 너무 진해서 검은색 아이브로우 펜슬을 사용하면 눈썹이 너무 짱구 눈썹이 돼서 브라운 아이브로우 펜슬을 사용해서 그려주고 그 다음에 브라운 아이브로우 카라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 다음 블러셔는 쓰리씨에서 나온 러브 치크 메이커 Under the Stars 컬러예요. 블러셔를 바깥쪽이 진하고 안쪽으로 들어올수록 연해지도록 바깥에서 안쪽으로 가로 방향으로 발라줬어요. 되게 볼을 발그레하게 만들어주는 되게 예쁜 핑크 코랄 색상이에요. 그 다음 이니스프리에서 나온 쉐딩 제품을 사용해서 얼굴 바깥 부분 쉐딩을 해줄게요. 이 쉐딩 제품이 발색이 되게 좋더라고요. 저 브러쉬는 벌써 사용한 지 오 년이 다 돼가는데 아직까지도 빨아서 잘 쓰고 있어요. 그 다음 홀리카 홀리카에서 나온 하이라이터 제품을 사용할게요. 저는 이런 하이라이터를 되게 좋아하는데 하이라이터 효과가 되게 빵 나타나는 골드 하이라이터예요. 저는 하이라이터를 코 끝부분, 그 다음에 입술 윗부분, 그 다음에 눈썹 뼈 부분, 그 다음에 눈 앞머리 부분이랑 코 중앙 부분에 해주고 있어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틴트는 더샘에서 나온 워터 캔디 틴트. 되게 가벼운 물 틴트 제형의 칠리 느낌이 나는 고추장 색상의 <laughs> 틴트예요. 색상이 가을에 쓰기 정말 좋은 색상이에요. 입술 전체에 풀 립으로 한번 발라주고 휴지로 가볍게 찍어낸 다음에 입술 중앙 부분에만 한 번 더 발라줬어요. 그럼 개강 메이크업 끝! 여러분 이번 학기도 즐겁게 알차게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럼 안녕!